네, 뉴스프리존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입니다. 네, 민선 8기 지방자치시대가 서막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위해 지난 1월 1일 선거에서 당선된 지방자치단체장들의 당선 일성을 전해드립니다. 서귀포 문화재 야행 일정 때문에 다소간 늦어졌습니다. 김정순 기자가 당선인들의 목소리를 담아왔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 문화재 야행 취재 일정 때문에 경기남부지역 단체장들의 당선 일정을 담은 영상뉴스가 늦어졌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명근 화성시장 당선인의 인터뷰 장면입니다.
교통문제도 그렇고 동서 균형발전도 그렇고 복지도 그렇고 일자리도 그렇고 하여튼 현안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제가 그동안 30여 년의 공무원 경험과 보좌관 경험을 살려서 다시 한번 이렇게 화성에 큰 거 시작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해결하면서 실질적으로 우리 시민들이 주민들이 아, 조금은 바뀌고 있구나.
여지까지 믿어주셨잖아요. 믿어주셨으니까 시장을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럼 앞으로 4년 동안도 끝까지 우리 정명근 시장을 믿어주세요.
화성시의 기초의원 당선 비율은 모두 25석인데요. 그 가운데 민주당이 13석, 국민의힘이 12석입니다. 정명근 화성시장의 비교적 안정적인 시정 추진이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화성소식 뉴스프리존 김정순입니다.